자, 하루 세 번씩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하고, 점심 먹고도 양치하고, 또 밤에 자기 전에도 하고, 이 꼬박꼬박 양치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겁니다. 과연 이 하루 세 번 양치는 정답일까요? 오늘 제가 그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양치를 자주 하면 할수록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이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너무 자주 하는 것도 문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양치를 할 때마다 이 칫솔의 마찰이 치아 표면과 잇몸을 자극합니다. 특히 막 너무 세게 자주 닦으면 잇몸이 점점 내려가면서 치경부마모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반대로 양치를 너무 적게 한다면 바로 치석, 충치, 잇몸병의 원인이 됩니다. 자, 결국 정답은 횟수보다는요, 이 타이밍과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루 두 번에서 세 번, 식사 후 삼십 분 뒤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음식을 먹잖아요. 그 음식을 먹은 바로 그 직후에는 입안 전체가 이제 산성화가 돼요. 그때 바로 양치를 하면 이 치아의 바깥 부분, 가장 단단한 법랑질이 약해진 상태에서 이 마모될 위험이 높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식사 후 바로 닦아야겠다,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물로 입안을 헹군 뒤 십 분에서 이십 분쯤은 기다렸다가 양치하는 것이 우리의 치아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양치 시간은 최소 이 분 이상, 칫솔에 과도한 힘을 주지 말고요, 살살 마사지 하듯이 이 치아의 안쪽과 바깥쪽, 그리고 잇몸과 혀, 혀 아래쪽까지 구석구석 골고루 닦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하루 두 번에서 세 번, 식사 후 삼십 분 뒤가 가장 좋고요. 칫솔질은 최대한 부드럽게, 치아는 물론 잇몸과 혀, 혀 아래쪽까지 아주 구석구석 오래 닦는 게 포인트입니다. 자, 오늘부터는 많이 닦는 것보다 제대로 닦는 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